여러분, 2025년 12월의 어느 추운 겨울날을 상상해 보세요. 한 달 동안 꼬박 마트 현장에서 땀 흘려 일한 2만 명의 홈플러스 직원들이 떨리는 마음으로 휴대폰을 확인합니다. 그런데 통장에 찍힌 숫자가 평소와 다릅니다. 월급이 한 번에 들어오지 않고 쪼개져서 들어온 거예요. 대한민국 유통업계의 자존심이라 불리던 홈플러스가 직원들의 생계와 직결된 월급조차 한 번에 주지 못하는 지경에 이른 겁니다. 이건 단순한 경영난의 신호가 아니었어요. 5조 원이라는 거대 자본이 10년 동안 한 기업의 고열을 짜낸 끝에 마침내 심장이 멈추기 시작했다는 선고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화려했던 7조 원 매출의 이면에 숨겨진 잔인한 진실을 얘기해보려 합니다. 2026년 1월 전국 홈플러스 매장에 진열대는 텅 비어버렸고 삼다수도 불닭볶음면도 사라졌습니다. 세금과 전기료조차 내지 못해 900억 원이 밀렸다라는 보도까지 나오고 있죠. 대체 연매출 7조 원을 올리는 이 거대한 공룡이 왜 현금이 없어서 직원 월급을 나누어 주는 처지가 되었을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사모펀드 MBK 파트너스가 인수한 2015년부터 지금의 법정관리 위기까지 홈플러스가 겪어온 10년간의 몰락 과정을 완벽하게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기업의 실패담이 아닙니다. 자본주의가 어떻게 실물 경제를 집어삼키는지에 대한 가장 생생한 보고서입니다. 자, 2026년 1월의 현장으로 깊숙이 들어가 봅시다. 장을 보러 홈플러스에 들어선 주부들의 표정이 하나둘씩 굳어집니다. 평소라면 꽉 차 있어야 할 음료 코너에 삼다수가 없습니다. 라면 코너엔 불닭볶음면이 흔적도 없죠. 심지어 신선식품 코너에선 호박조차 구하기 힘듭니다. 단골 고객들은 당황해서 인터넷 커뮤니티에 인증사진을 올리기 시작합니다. 우리 동네 홈플러스에 물건이 하나도 없어요. 무슨 일인가요? 라는 글들이 도배가 됩니다. 이게 단순히 재고가 좀 부족한 걸까요? 아닙니다. 이건 상거래의 가장 기본인 신뢰가 완전히 박살났기 때문이에요. 유통의 생명은 물건이 아니라 신뢰거든요. 대형마트는 보통 물건을 먼저 받아서 팔고 나중에 돈을 주는 외상 구조로 운영됩니다. 그런데 이 외상값을 못 갚으니 제조사 입장에선 물건 줘봤자 돈도 못 받겠다 싶어 문을 걸어 잠근 거죠. 신뢰가 깨진 자리에 을씨년스러운 빈매대만 남은 겁니다. 실제로 삼양식품, 제주 삼다수, SPC 삼립 같은 굴지의 납품업체들이 왜 물건 공급을 끊었을까요? 이유는 아주 단순합니다. 홈플러스가 물건값을 제때 주지 못했거든요. 이들 업체 입장에서는 한번 대금이 밀리기 시작하면 수백억 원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결국 물건을 주지 않는 것이 최선의 방어책이 된 거죠. 한때 주말이면 사람들로 북적이던 공간이 이제는 차가운 적막만 감돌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어느 한 매장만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자, 전국 곳곳의 홈플러스 매장에서 비슷한 현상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점이 하나 있어요. 홈플러스는 분명히 지금 이 순간에도 장사를 하고 있거든요. 매장에는 여전히 손님이 있고 계산대에서는 물건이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연간 매출은 무려 7조 원에 달하죠. 7조 원, 감이 잘 안 오시죠? 월 300만 원 버는 직장인이 한 푼도 안 쓰고 190년을 넘게 모아야 하는 돈이에요. 웬만한 중소기업 수백 개를 합쳐야 나올 거대한 규모죠. 그런데 왜 이 엄청난 돈을 만지는 회사가 세금 900억 원을 못 내서 체납하고 직원 월급을 쪼개서 줄까요? 그 많은 돈은 대체 어디로 새어나간 걸까요?
이 의문을 풀려면 홈플러스의 장부 속 그 깊고 어두운 구멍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시간은 2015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아시아 최대 사모펀드인 MBK 파트너스가 영국 테스코로부터 홈플러스를 인수할 때 그들은 아주 위험한 도박을 합니다. 바로 LBO, 즉 차입매수라는 방식이에요. 쉽게 비유해 볼게요. 여러분이 10억 원짜리 집을 사는데 내 돈은 2억 원밖에 없어요. 나머지 8억 원을 빌려야 하는데 내 이름으로 빌리는 게 아니라 내가 살 그 집을 담보로 집 이름으로 빌리는 겁니다. 그럼 빚은 누가 갚나요? 내가 아니라 그 집이 벌어온 돈으로 갚아야 합니다. MBK는 7조 2천억 원 중 무려 5조 원 가까운 돈을 홈플러스의 자산을 담보로 빌렸습니다. 주인은 MBK인데 빚은 홈플러스가 짊어지게 된 거죠. 당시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세계적인 사모펀드가 인수했으니까 경영이 좋아지겠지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홈플러스는 인수된 첫날부터 매년 수천억 원의 이자를 갚느라 허덕이기 시작했습니다. 영업해서 번 돈으로 매장을 수리하고 물류 시스템을 고쳐야 하는데 그 피 같은 현금이 전부 은행 이자로 빠져나갔습니다. 남들이 새벽 배송이다, 인공지능 물류센터다 하며 미래를 향해 질주할 때 홈플러스는 제자리에 서서 은행 이자 날짜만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쿠팡과 이마트가 수조 원을 투자할 때 홈플러스는 생존을 위해 마지막 남은 재산인 땅을 팔기로 결심합니다. 이것이 바로 파국의 시작이었습니다. 이자가 감당이 안 되자 MBK는 전국의 홈플러스 매장 건물들을 본격적으로 팔아치우기 시작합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세일 앤 리스백, 즉 매각 후 재임대라고 해요. 부산의 가야점, 대전의 동대전점, 안산점 같은 매출 상위권 매장들이 줄줄이 부동산 시행사에 팔려나갔습니다. 겉으로는 자산 효율화라고 했지만 속내는 빚 갚을 현금이 절실했기 때문입니다. 매장이 팔릴 때마다 직원들은 우리 일터가 아파트로 바뀌는 것 아니냐며 불안에 떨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 단계를 따라가 볼까요? 먼저 매장을 팔아 수천억 원의 현금을 확보하고 당장 급한 불인 은행 이자를 끕니다. 그리고 팔아버린 매장에 다시 월세로 들어갑니다. 예전엔 안 내도 됐던 월세가 매달 수백억 원씩 발생하기 시작하죠. 결국 매출은 줄어드는데 임대료 고정비는 폭등합니다. 2014년에 1,800억 원이었던 임차료가 최근에는 5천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벌어들이는 수익보다 나가는 월세가 더 많아지는 역전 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여러분, 월 수입 300만 원인데 월세로 200만 원을 내야 하는 집이 있다면 그 집이 제대로 돌아갈까요? 결국 홈플러스는 갈증이 난다고 바닷물을 마시는 선택을 한 겁니다. 2025년 말, 마침내 그 바닷물이 온몸에 퍼져 숨통을 조이기 시작했습니다. 숫자는 분명 추락을 말하고 있었지만 진짜 고통은 숫자가 아닌 현장에서 가장 먼저 터져 나왔습니다. 2025년 12월 대한민국 유통 역사상 전례 없는 일이 벌어집니다. 바로 직원 월급의 분할 지급입니다. 2만 명의 직원들은 한 달 동안 꼬박 일하고도 월급날에 월급을 다 받지 못했습니다. 회사가 어려우니 일단 일부만 받고 나머지는 나중에 줄게 라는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들어야 했죠. 마트 계산대에서, 창고에서 묵묵히 일해온 평범한 가장들이 당장 다음 달 공과금과 아이들 학원비를 걱정하며 막막해진 겁니다. 이건 단순한 행정적 실수가 아닙니다.
회사의 현금 흐름이 완전히 마비되었다라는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많은 분이 묻습니다. 매일 사람들이 저렇게 물건을 사는데 왜 현금이 없나요? 그 이유는 홈플러스가 돈이 들어오는 속도보다 돈이 나가는 속도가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7조 원의 매출액은 겉보기에 화려하지만 그 돈이 들어오자마자 은행 이자, 폭등한 임대료, 그리고 사모펀드가 가져갈 수익으로 먼저 빠져나갑니다. 정작 일하는 사람들의 월급과 물건을 대준 협력사의 대금은 뒷순위로 밀려버린 거죠. 2026년 1월의 텅 빈 매대는 단순한 재고 부족이 아니었습니다. 10년에 걸쳐 쌓여온 구조적 문제가 마침내 수면 위로 터져나온 순간이었습니다. 상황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충격적인 보도가 또 터져나옵니다. 홈플러스가 국가에 내야 할 세금과 마트를 운영하는데 필수적인 전기료조차 내지 못해 밀린 금액이 900억 원에 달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900억 원. 연 매출 7조 원인 기업에 이 돈은 사실 큰 돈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가가 징수하는 세금과 공공요금을 체납했다라는 건 이미 일반적인 금융권 대출이나 자금 조달이 완전히 막혔다는 뜻입니다. 세금을 못 내면 압류가 들어오고 전기료를 못 내면 매장불이 꺼집니다. 유통공룡이 이제 스스로 숨을 쉴 수조차 없는 상태에 빠진 겁니다. MBK는 매장을 계속 팔아서 이 위기를 넘기려 했습니다. 하지만 세상이 변했습니다. 고금리와 부동산 PF 위기로 인해 홈플러스 매장을 사줄 시행사들이 사라진 겁니다. 땅을 팔아 빚을 갚으려 했던 마지막 탈출구가 부동산 경기 침체라는 벽에 막혀버린 것이죠. 이제 홈플러스에게 남은 카드는 단 하나, 법원을 찾아가는 것뿐이었습니다. 결국 홈플러스는 기업회생, 즉 법정관리를 신청하게 됩니다. 법원이 오늘부터 빚 갚지 말고 회사를 어떻게 살릴지 계획안을 짜와라 라고 명령하는 것이죠. 많은 고객분이 걱정하십니다. 우리 동네 홈플러스 이제 문 닫나요? 당장 문을 닫는 건 아니지만 뼈를 깎는 구조조정이 시작될 겁니다. 돈이 안 되는 매장은 폐쇄될 것이고 그 과정에서 또다시 수많은 직원이 일자리를 잃게 되겠죠. 무엇보다 무너진 신뢰를 회복하는 데 얼마나 긴 시간이 걸릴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기업의 주인은 누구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단기적인 수익만을 쫓는 사모펀드 자본이 유통의 본질을 무시하고 금융 논리로만 접근했을 때 어떤 파국이 일어나는지 우리는 홈플러스를 통해 똑똑히 보고 있습니다. 마트는 단순히 물건을 파는 곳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의 생계와 연결된 거대한 생태계라는 사실을 그들은 잊었던 걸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무리한 빚 LBO로 시작한 인수가 홈플러스의 모든 투자와 혁신을 막아버렸습니다. 둘째, 당장의 이자를 갚으려 땅을 판 선택이 결국 임대료 폭탄과 경영 악화의 부메랑이 되었습니다. 셋째, 그 결과 2026년 현재 직원 월급 분할 지급과 세금 체납이라는 유통 역사상 초유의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업을 볼 때 매출액만 봐서는 안 되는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 기업이 가진 빚의 질과 현금 흐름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제2의 홈플러스는 지금도 우리 주변 어디선가 소리 없이 무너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영상 초반에 제가 던졌던 질문, 연 매출 7조 원의 회사가 왜 월급을 쪼개줄까요? 이제 그 답을 아시게 되었을 겁니다. 사람을 보지 않고 숫자만 본 탐욕, 그리고 변화의 골든타임을 놓친 안일함이 만든 결과입니다. 텅 빈 매대 위에 놓인 것은 단순히 물건이 아니라 우리 이웃들의 눈물과 꺾여버린 신뢰입니다. 오늘 홈플러스 잔혹사가 여러분께 깊은 통찰을 주었길 바랍니다. 여러분은 사모펀드의 기업 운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영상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직원들의 쪼개진 월급 봉투, 그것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유통 공룡의 심장이 멈춰가는 마지막 신호였습니다. 그 심장이 다시 뛸 수 있을지 아니면 이대로 거대한 화석이 되어 사라질지 끝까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